요새 뭐 벌써 봄이 됐는지 날씨가 되게 따뜻하더라고. 이때도 일월인데 벌써 날이 따뜻해서 반바지 입었지. 남자는 하체가 차야 된다 그랬는데 요새는 그거 차서 어디다 쓰나 싶기도 하고. 매월 오는 스시인. 이날도 원래 맨날 앉는 자리로 이렇게 예약을 해주셨는데 그냥 기분 내려고 한 칸 옆으로 옮겨봤어. 이제 셰프님도 나한테는 처치맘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시는 와사비 가는 걸 보고 있는데 저 이렇게 덩어리지는 게 점도가 내 스타일이 아닐 것 같더라고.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 단맛이나 매운맛이나 향이나 다 되게 괜찮네 이거. 그리고 향만 맡아도 바로 빵부터 떠오르는 요거, 이 전복튀김. 원래 어느 스시야든 딱 들어가서 제일 그 임팩트가 강한 향은 딱 처음에 문 열고 들어갔을 때는 식초향이거든. 근데 여기는 이 전복튀김 소스 들고 나올 때 그 향이 제일 임팩트가 강한 것 같아. 뭐 말하면 입만 아플 정도로 당연히 맛있는데 이날은 특별히 더 좋았던 게 이 전복이 질감이 훨씬 부드럽더라고, 평소보다. 애초에 수분이 좀 더 빵빵한 느낌? 그리고 이 엔가와 같은 경우에는 뭐 지방이 많아서도 그렇지만 애초에 섬유가 생겨먹은 게 그렇게 생겨먹었다 보니까 이게 엄청 씹을 때 식감이 오독오독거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좀 얇게 써는 게 좋아요. 같은 이유로 요걸로 스시 쥘 때도 표면에다가 칼집을 좀 많이 넣어서 쥐는 경우가 많지, 아니면 이렇게 아예 이 형태로 이도길이 해가지고 뭉쳐서 쥐든지. 이날 엔가와는 뭐 그 흰살 생선 특유의 단맛이나 어떤 감칠맛보다도 그냥 지방 맛이 좋았다. 그리고 나는 새우 종류도 그렇지만 이 조개류도 익힌 게 더 좋더라고. 그러니까 주로 익혀 먹는 종류들이 따로 있잖아. 그런 게 더 좋고, 새조개는 원래도 내가 그렇게 선호하는 종류의 조개는 아닌데 이날따라 이 새조개가 그 좋은 말로는 바다향이라고 하지, 좀 멍게 같은 맛, 그게 너무 강해서 내 스타일은 아니었다. 반면에 요 참치 유부마리는 그냥 평소처럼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 그리고 여기에 원래 우니가 되게 좀 꽤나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니 향이 좀 거슬릴 법도 한데 이날 이게 안 거슬린 게 난 약간 미스테리. 왜냐면 뒤에 먹은 우니가 이날의 <laughs> worst였거든. 역시 조개는 이렇게 구워 먹는 게 맛있어. 이 북방조개처럼 특히 양념 묻혀서 이렇게 구워 먹는 게 맛있지. 이 좀 야들야들하고 촉촉한 식감도 좋고, 그리고 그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그 섬유질도 좋고, 그리고 그 식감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게 요 약간 간장 양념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그 양대창 집에서 나오는 거랑 뭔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 식감이랑 양념이 전반적으로 그걸 떠오르게 해. 아, 그리고 이날 나중에 다시 갈은 이 와사비, 이게 질감이 저 점도가 너무 맛있게 생긴 거야. 그래서 셰프님이 나한테 이렇게 덜어주실 때다가 입으로 입 밖으로 말을 했어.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 앞에 나왔던 와사비가 더 맛있어. 이거 맛이 되게 옅은데? 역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박살난 우리 구독자분들도 희망을 갖고 살으라고. 요 달달하고 살짝 단단한 문어도 뭐 평소처럼 흠잡을 데 없는 맛이니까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이 고등어, 이 고등어 김말이가 속에 있는 부재료가 양이 항상 조금씩 달라지나 봐. 근데 이날 이 네타인 고등어의 신맛 짠맛이랑 그리고 저 부재료 단맛이랑 밸런스가 너무 좋더라. 이게 뭐 고등어 심해 정도랑 이런 걸 다 고려해서 뭐 의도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날 이 밸런스가 너무 좋았다. 원래도 스시인에서 갈치가 나오면은 엄청 뚱뚱한 애들이 나오는데 이날따라 갈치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뚱뚱해가지고 나는 이러면 또 키도 엄청 클 줄 알았지. 그래서 셰프님한테 이 정도면은 길이는 어느 정도나 되냐고 이렇게 물어봤더니 셰프님이 원하시는 거는 약간 땅딸보더라고. 드워프 마냥 키는 작고 뚱뚱한 애들. 얘는 이제 길이는 그렇게 길지가 않은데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애였다고 하더라고. 이제 나를 포함해서 이 영상 본 애들 중에 또 이렇게 드워프 같은 애들 많을 건데 뭐 다 어디 쓸 데가 있겠지 이렇게. 원래 스시인에서 이 도미 스시가 나오면은 뱃살 쪽이라서 좀 그 오독오독한 식감이 더 이렇게 부각되는데 이날은 좀 폭신폭신하더라. 폭신한 도미하면 또 스기타 생각나면서 또 광광 울지. 그리고 원래도 스시인 샤리가 뭐 최강이지. 국내에서는 뭐 어디 따라올 데가 없어요. 근데 이제 개인적인 취향에 의하면은 그러니까 쌀알 질감에 있어서 나는 좀 더 드라이한 걸 좋아하거든. 근데 이날따라 유독 평소보다 살짝 드라이한 거야. 그래서 이날 진짜 역대급으로 샤리가 맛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영상에서 이렇게 나달 떨어져 있는 것들을 집어먹는 게 안 나왔을 수는 있는데, 안 찍혔을 수는 있는데 단 한 알도 이렇게 치우도록 허용치 않았다. 진짜 다 집어먹었어. 뭐 꾸준히 가는 내 입장에서는 이 스시인 샤리의 뭐 문제를 삼는다? 약간 그냥 알못인 거야. 그냥 리얼 키키 치고 그냥 <laughs> 웃, 웃는 수밖에. 그리고 나 누가 무슨 댓글 보여줬는데 개웃긴 거 있던데. 그러니까 자기 스시인 가서 별로였는데 예약 다시 못할까봐 말도 못했다 이런 게 있었는데, 아니 별로였으면 제발 다시 와달라 그래도 안 가는 게 정상 아닌가? 아 그런 사람들이 빨리 떨어져 나가야 내가 더 자주 갈 텐데, 그치? 그리고 이날 아지가 이게 비주얼도 평소랑 조금 달랐어. 그 이게 기름이 좀 심각해 보이더라고. 근데 진짜 심각하게 맛있더라. 그러니까 너무 기름지니까 입안에서 녹는데, 보통 저러면은 저 비주얼, 저 색깔이 사실 약간 청량감이 없는 색이라 그래야 되나? 저러면 약간 그 간 맛이 날 때가 있어요. 약간 가가지고 약간 씁쓸하면서 비릿한 향 같은 게 남을 때가 있는데, 이건 그냥 입안에서 녹으면서도 너무 시원한 거야. 이날 아지가 진짜 너무 맛있었어서 저거 영상을 좀 더 제대로 이렇게 길게 어떻게 니기리 하는 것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뭐 안 찍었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 사실 이날 샤리가 워낙에 맛있었어서 이 니기리들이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만족도는 엄청 높았는데, 참치는 사실 따로 놓고 보면은 이게 뭐 그닥 뛰어난 참치라고 볼 수는 없겠더라고. 근데 이 스시인의 가격, 가격의 위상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이제 다른 데들이 워낙 비싸지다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은 생각도 드네. 근데 이거는 좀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해. 사실 이 브랜드 자체는 그 맛있을 때가 더 많은 운이긴 한데, 내가 아까 왜 유부 참치마리에서 이상하다 그랬잖아. 그 이유가 이거 이제 이 스시로 먹었을 때 아, 가스향이 장난 아니더라고. 저 박스에 들어있는 우니 저거 사입할 때는 가격 장난 아닐 텐데, 아 근데 맛이 좀 이날 제일 좀 별로였어. 그리고 이날 아지가 워낙 맛있었기 때문에 청어가 많이 죽을 것 같았거든. 그리고 비주얼도 청어가 뭐 엄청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 근데 지질 않아. 이날 히카리모노들은 두루두루 다 맛이 괜찮았네. 그리고 요새 갈 때마다 거의 그 꽃게 들어간 장국이 나왔었잖아. 근데 이날은 되게 오랜만에 이 못이 들어간 스이모노. 사실 요런 국물은 뒤에 그 간뼈막기나 이런 거랑 먹을 때는 장국이 더 좋긴 하거든. 근데 이제 그 장국도 살짝 질리는 시점이긴 했어. 그리고 난 원래 그 바지락 칼국수 같은 거 먹을 때도 껍질부터 다 덜어내고 먹는 타입. 그리고 내가 국내 스시야에서 제일 좋아하는 타입의 아나고 스시. 껍질이 엄청 쫀득하고 속에 있는 살이 엄청 포슬포슬한데 그 속살의 고소한 맛이 되게 진하게 잘 느껴져. 그리고 그 빵빵한 포션을 받쳐주는 저 샤리의 맛. 그리고 바꿔지김밥 같은 경우에는 뭐 국내 스시야 중에 뭐 이게 아니고 그냥 내가 늘 얘기한 우주 제일. 뭐 신성모독이라 뭐 천벌을 받는다고 해도 어쩔 수 없어. 이거 하나만큼은 스기타상의 그 간뼈막기를 압도하는 맛. 그리고 나한테 이제 디저트는 그냥 이 교꾸로 끝. 사실 스시인에서 고를 수 있는 디저트가 되게 한정돼 있고 변함이 없기 때문에 아까 뭐 질리는 맛을 얘기했지만 그것만큼 질리는 게 없어요. 배도 부르니까 웬만하면 이제 디저트는 생략하는 방향으로 가게 됐어. 가격은 디노 오마카세 인당 이제는 삼십만 원. 예전 같았으면 삼십만 원, 와 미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은데 요새는 뭐 와 진짜 미친 거 아닌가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다른 스시야들이 되게 많더라. 그 막 삼십만 원 한참 넘어가는 스시야들 중에 보면은 아니 여기가? 약간 이런 생각 드는 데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뭐 아무튼 나한테는 뭐 가격이나 맛이나 국내 최고의 스시야는 스시인이다. 그리고 뭐 여기에 대해서 뭐 이견이 나는 솔직히 많이 생길수록 좋아. 그래야 내가 갈 기회가 더 늘어나잖아. 끝.